다음 경 기자 택자, 사흘 뒤라. 안 들리니? 사흘 뒤라고. 제가 몸이 좀안 좋아서요. 사흘 뒤는 좀... 내 올라가니까 힘들구나. 그럼 나오시나? 사흘 뒤에도 그지, 이준희 어 내가 지금 무슨 자선사업 하니? 내가 네 사정을 봐줘야 돼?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링에 올라가겠습니다 채화는 경기를 올올라지지않잠 잠시 쉬로했했아아요저 이길 수 있습니다. 링이 올라가겠습니다. 채화는 자신이 경기를 올라갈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아니요, 저한 번도 진적 없잖아요. 링이 올라가겠습니다 사나흘 강경으로 잡히는 링을 버틸 수 있는 복사는 아무도 없었다 제가은 싫어야만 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링이 올라갈 겁니다 왜왜안싫어 거야 왜아 올라가야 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부 이날 링에게 세월이 을 테니까 셋째, 톡톡, 속도 올립니다. 연타! 피델리오 인상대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분위기를 가져가는 체옥 모든 게 달라졌어. 이곳의 잠깐 나를 높은 곳에 올려라. 나는 여전한데 어제와 오늘 달라진 일인가 봐. 그 하나만 기억해 나를 잊지마 지금의 나를 만든 나를 잊지마 자식한테 쪽팔리기 싫어서 시작했잖아 최용환 네가 언제부터 그렇게 대단했다구 재화는 단한 번도 관계를 거절한 적이 없었다 조선의 챔피언이었으니까 완전히 완전히 부서질 때까지 그이 하나씩 갈 때마다 내가 부스러질 때마다 기억도 조금씩 사라져 찢어질 E